안녕하세요, 맛슐랭입니다. 오늘은 세계 매출 1위를 찍었다는 코스트코 양재점에 왔습니다. 세계 1위 한 코스트코의 베이크 맛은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세계 1위답게 거대하네요. 일산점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여기는 크기가 일정하고 위에 올라가 있는 치즈가 골고루 뿌려져 있습니다. 훨씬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느낌? 크기가 일정합니다. 그리고 위에 올라가 있는 치즈가 일정해요. 피자도 치즈가 듬뿍인 느낌입니다. 치즈나 불고기도 그렇고요. 깔조네는 좀 둥근 스타일입니다. 길이는 좀 긴 것 같은데 두께는 좀 얇은 느낌입니다. 불고기 베이크를 잘라보겠습니다. 구운 것도 적당하고요. 심하게 탄 부분은 없습니다. 보시면 치즈가 좀 골고루 섞여 있는 것 같고요. 균일하게 잘 만든 제품 같긴 합니다. 냄새는 약간 누린내가 나기 시작했고요. 파가 은근 많습니다. 짠맛과 양념이 가리려고 했으나 돼지 특유의 누린내가 많이 나네요. 이것도 치즈가 골고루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여기는 파가 많아 보이지 않고요. 이건 치즈가 많이 느껴지긴 한데 약간 덜 익은 느낌? 그리고 파가 적습니다. 그런데 누린내는 역시 똑같아요.
양재점도 누린내가 나긴 나네요. 좀 얇아진 것 같고요.